안녕하세요. 임미다, 임미다. 저는 오늘 다른 분들 촬영하는 거 도와주러 왔어요. 봉사하는 <laughs> 느낌이죠. 오늘 제 착장 이쁘죠? 나이키가 생명입니다. 나이키 세수시 이쁘죠? 오늘 촬영 도와드리고 저도 이쁘게 촬영하고 갈 거예요. 안녕! 신발 배달 왔습니다. 안녕. 제가 오늘 왜 점프수트를 입었냐? 왜 입었을까요? 다 이유가 있었습니다. 짠! 다 이것 때문이에요. reebok에서 나온 고스트버스터즈랑 <laughs> 콜라보를 했습니다요. 박스부터 윤형. 짠! 완전 귀엽죠? 일부러 맞추려고 샀어요. 신발은 찍찍이로. 애기들처럼. 이것도. 윤형. 그리고 신기한 거는 뽑혀요. <laughs> 짠! 오, 유약해.
높낮이가 달라요. 빨간색은 위에, 파란색은 아래. 바닥, 바닥이랑 이런 누런 부분이 있는데 이런 거는 진짜 고스트를 잡으러 싸운 신발처럼 나온 것 같아요. 제 생각에는. 너무 멋있어요. 이제 시착을 해보겠습니다. 이것도 발을 되게 감싼다. 떼탄 거 아니에요? 원래 이 정도야. 짠! 어때요? 멋있죠? 나 진짜 고스트버스터즈 잡으러 가는 것 같아. 야! 제가 이 점프수트를 샀는데 어, 너무너무 이쁜데 단점이 좀 엉덩이가 펑퍼짐해 보여요. 차라리 X 스몰을 샀을까 싶을 정도로. 그리고 귀여운 게 여기 나이키. 제가 일부러 여기 머플러를 해줬습니다. 보이스카우트처럼. 괴물을 잡으러 가야 되니까. 그리고 여기가 너무 펑퍼짐해서 제가 허리띠를 다시 맸어요. 힙색으로. 엘리엇 에밀인데 이렇게 보이게. 허리를 아예 좀 매주니까 훨씬 나아요. 너무 여기가 펑퍼짐해서 괜찮죠? 역시나 멋져. 저는 이제 고스트를 잡으러 가야 될 것 같아요. 다른 영상 촬영하는 거 도움도 주고 제 영상도 덕분에 촬영했네요. 오늘은 고생한 하루였습니다. 또 봐요. 안녕!